무슨 컵?
안녕하세요.
메이크업을 받아?
그러니까.
안 받아도 되잖아.
나 안 한다 했어. 프로필 하는데 뭔 메이크업이냐, 야구 선수가.
찐 게 찐인데?
그러니까.
면도도 안 했는데? 형도 면도 안 했구나.
응. 저 오늘 7시에 나왔어요. 운동하려고. 내일 캠프 먼저 들어가가지고. 네. 그래서 빨리 운동하고 짐 챙기고 해야 돼.
하이 큐.
왜?
네네, 거기서 바로 앞으로만 돼도 돼요. 앞으로. 네네네.
예, 지금 딱 좋습니다. 예.
네. <laughs> 조금 어색해도 예.
이상할 것 같은데.
큐.
이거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
하이 큐. 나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네, 좋습니다. 표정 방금 좋았어요. 네, 알겠습니다. 하이 큐.
아셨어요? 네. 주시고.
자, 한 번 더. 그렇죠. 웃으면서 한 번 더. 한번 다시 볼게요. 살짝 웃으세요. 좋아요.
근데 왜 같이 찍어요, 저는? 동훈이랑?
이거 박종훈 선수랑 문승훈 선수 세레머니 하시던 거 있잖아요. 경기 끝나고 승리 세레머니. 네, 기분 좋게.
네, 이거 이겼을 때밖에 안 하는데.
네.
<laughs>
이기든 내가 이기든.
승리 투수 됐을 때만.
큐. 한 번 더 할게요.
빨라서
네. 하이 큐. 네, 좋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큐.
아,
한 번 더 할게요. 네.
이게 힘들어.
하이 큐.
네, 안녕하세요.
오랜만이에요.
그럼요.
안 잘라야 될 것 같아요.
유니폼 오랜만이죠? 시즌 끝나고 유니폼 처음 입는데?
그럴 것 같아요.
좀 적응해야죠. 비슷한 것 같아요. 근데 크게 뭐. 야, 입술은 처음 발라봤는데 괜찮아요?
네.
아, 이거 지금 밖에서 한번
아,
밖에서요?
하이 큐. 큐. 퇴근. 고개 서서히 위에서부터 드는 거. 하이 큐. 네, 다음 가겠습니다.
뭐 뽑힌 것 같은데 씨.
너 뭐하냐 거기서?
아니.
와, 화장하냐?
여기서 봤는데요?
와, 왜?
유부남은 안 해준대요. 다 된 거예요?
네, 좋습니다. 큐. 아, 좋아요, 좋아요. 하나 더 할게요. 좋습니다, 좋습니다.
근데 이게 나가요? 거기에?
네, 좋습니다. 가겠습니다. 하이 큐. 아유, 괜찮아요. 아, 괜찮아요. 차라리 그렇게 자꾸 시선을 하이 큐. 아, 좋습니다.
됐어요?
네.
아.
고생하셨습니다.
잘 나와요? 눈썹은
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진해요? 네, 눈썹 다듬기만 했거든요.
저 좀 눈썹 미남이라서.
큐. 네, 좋습니다. 큐. 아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큐. 눈 감고 카메라 보고 그대로 올려주세요. 네, 좋습니다. 다음. 하이, 큐.
아, 큐. 현타 왔어요. 아, 좋았는데. 네, 됐습니다. 좋습니다. 큐. 좀 더, 좀 더. 한 번 나오시면. 네, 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아, 큐. 네, 됐습니다. 하이, 큐.
처음 왔을 때 사진 했어. 처음 왔을 때 사진.
맞춰주시면서 하세요. 하이, 큐. 다시 한 번 더 갈게요. 아,
내가 먼저 올릴게. 내가 먼저 올릴게.
자, 가겠습니다. 하이, 큐. 네, 좋습니다. 아, 포즈가 장비가 끝나면은
찍지 말아주세요.
왜요?
창피해요.
큐. 계속 해. 네. 차라리 웃는 게 좋아요. 네, 좋습니다. 다음은 공 더 하이, 큐. 시선은 저쪽 왼쪽 보시면 됩니다. 처음에는 정면 큐. 네, 올렸다가
이쪽밖에 안 붙였어요.
네?
이쪽밖에 팔이 안 붙였어요.
그냥 한 여기 정도도 상관이 없어요. 네, 가겠습니다.
잘 안 나오네.
하이, 큐. 네, 좋습니다.
아, 어려워.
바로 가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바로 푸시면 됩니다. 큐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네, 오늘 시간.
이거 뭐예요?
로션이에요.
아, 진짜요?
얼굴 너무 건조하셔가지고.
아, 로션 정도는 제가 바를 수 있는데.
네, 제가 발라요.
뭐 하시는 거예요?
얼굴 말려요.
아, 감사합니다. 제가 거의 이제 5년 있으면서 이런 거 처음 해보는데.
인물이 환해지셨어요.
조용히 해주세요. 아, 잠시만요. 이거 왜 발라요?
발라야 돼요. 그래야 촉촉해 보이고 립이 그래야 좀 상큼해 보이고 예뻐지시니까 조금 지워드릴게요.
네?
살짝만. 살짝만 지워. 바른 게 훨씬 더 멋있지 않아요? 그렇죠?
하지 마요, 그런 거.
왜? 어색해?
이거 어색한데.
아니, 익숙해져. 더 가까이 찍을 때도 많아.
이렇게 찍을 때도 많아요. 들어가시고.
좀 더 길게 그려보세요. 알겠어요.
벌써 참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많이 안 이상해요? 예뻐요? 같이 하실래요? 다 같이? 오늘 다 같이 이러고 찍을까 한번?